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더리움과 알트코인 가격 전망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내용을 위주로 준비했기 때문에 재밌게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비트파이넥스 거래소의 이더리움 주봉 차트입니다. 이더리움의 가격을 예측하기 위해선 먼저 과거 이더리움 차트의 모습을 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금 제가 기술적 분석을 통해 가격을 예측하는 것이기 때문에 과거의 차트 모습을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이란 과거 주식의 가격이나 거래량 같은 자료를 이용하여, 여기서 자료라고 한다면 차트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차트를 이용해서 주가 변화의 추세를 발견해내어 미래의 주가를 예측하는 방법이 바로 기술적 분석입니다. 또한 여기 아래를 보시게 되면 주가는 항상 반복하여 변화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재무 상태가 나쁜 기업, 코인으로 따지면 일명 스캠 코인이라도 코인의 매매 시점을 잘 포착하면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의 핵심은 바로 과거 차트의 모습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더리움 주봉 차트를 통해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보시게 되면 이천십칠 년 초반에 이더리움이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서 십 달러 부근에서 거래되던 이더리움이 사백 달러까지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이후에 삼중 바닥을 만들고 전고점을 뚫어주며 엄청난 가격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쌍바닥 혹은 삼중 바닥이 만들어진 뒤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야 된다는 사실은 이전 영상들을 통해 알려드렸던 투자 방법입니다. 그렇게 십 달러 정도 하던 이더리움이 천사백 달러대까지 상승해주며 대략 백사십 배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참고로 이때 이더리움은 김치 프리미엄으로 인해 업비트에서 이백사십만 원까지 상승해 주었죠. 그리고 나서 세력의 매도 물량과 악재 발표로 인해 시세가 크게 하락하게 됩니다. 그렇게 가격 하락이 진행된 이후에 이전에 저항을 받았던 이 저항대에서 다시 지지를 받게 되면서 다시 반등을 해주고 추가적인 가격 하락이 나와주게 되면서 구십 달러대로 하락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구십 달러의 바닥을 확인하고 서서히 올라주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 이전에 저항을 받았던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받게 되며 추가 가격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백 달러대로 하락한 뒤에 현재 다시 상승해 주면서 이전 저항대로 올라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단기적인 저항을 받은 가격인 이백팔십팔 달러를 돌파해 주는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고 이백팔십팔 달러까지 돌파해 준다면 주요 저항 구간인 삼백육십오 달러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는지 아니면 돌파를 해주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더리움이 대략 삼백육십오 달러 이 구간의 저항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전과 마찬가지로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저항 구간을 꼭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일 이 저항대를 돌파해주게 된다면 이전과 마찬가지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겠지만 해당 구간을 돌파해주지 못한다면 이백 달러대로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 저항대를 돌파해주는지 확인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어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신 알트코인에 대해 알려드린 뒤에 조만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던 코인 중에 밀크코인을 갖고 와봤는데요. 밀크코인은 업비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코인이죠. 숙박 플랫폼인 야놀자 코인이라고도 불리는 밀크코인은 아직 업비트 외에는 상장된 거래소가 없고 업비트에서 원화마켓과 비티씨 마켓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밀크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최고점인 이천육백 원에서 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최근 들어서 바닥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차트를 좀 더 확대해서 보게 되면 오월과 유월에 비해 변동폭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던 이때의 캔들을 보시게 되면 모두 동일한 모양의 캔들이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바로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런 모양의 캔들이 나온 것은 세력이 물량을 모을 때 나타나는 캔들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총 세 개의 매집봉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고, 최근 들어서 가격 변동폭이 줄어든 이런 모습으로 봤을 때 손절 라인인 이백이십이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측해 볼 수 있고, 만일 이백이십이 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백 원 혹은 백팔십 원까지도 가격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백이십이 원을 이탈할 경우 손절하셔서 다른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가끔 세력들이 이 손절 라인을 일부러 이탈시키고 다시 손절 라인 위로 반등을 주고 난 뒤에 가격을 상승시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만일 손절 라인을 이탈한 뒤에 다시 이백이십이 원 위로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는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고 이백이십이 원을 돌파해주는 자리에서 매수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매도하실 때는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하면서 이백오십 원, 이백오십오 원, 뭐 이백육십 원 이런 식으로 분할 매도하셔서 수익을 가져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밀크코인 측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삼, 사분기에 거래소 추가 상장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지만 아래 보시는 것처럼 위 일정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라고 표기를 해 놓았고, 거래소에 추가 상장을 한다고 해도 삼, 사분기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횡보하는 모습이 생각보다 길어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코인은 조만간 급등이 나올 수 있겠다고 보이는 코인인데요. 얼마 전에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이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봉 차트고요. 고머니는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코인원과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코인밴에 비트소닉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저는 이용하지 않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큰 관심이 없고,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을 가진 코인이기 때문에 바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코인원 거래소의 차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코인원에 상장된 당일 가격 하락이 나왔죠. 이 부분을 좀 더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된 당일에 가격 하락이 나오고 나서 횡보가 나와주면서 가격이 점점 내려가는가 싶더니 갑자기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가격 횡보가 나온 뒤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상승 이후에 횡보를 하더니 또다시 바닥이 점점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횡보가 나와 주었고 십 원에서 이십 원까지 두 배 정도 상승해 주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바로 상승이 나왔던 날짜입니다. 상승이 나왔던 이 구간의 날짜를 보시게 되면 칠월 육일과 칠월 칠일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 주었고, 칠월 팔일에 마지막 상승이 나와주면서 다시 원래 가격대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점은 고머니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된다고 공지가 뜬 게 칠월 팔일이고, 실제로 칠월 팔일 오후에 고머니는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 상장이 됩니다. 이런 모습으로 봤을 때 고머니 코인은 거래소에 추가 상장이 되기 전에 상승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상승이 나오기 전에 횡보를 하다가 바닥이 점점 내려가는 모습이 나왔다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횡보가 나와주고 바닥이 점점 내려가더니 약반등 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전과 동일한 패턴의 모습이죠. 우상향하지 않고 바닥이 점점 내려가는 이런 모습이 나온 이유는 개미들에게 공포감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개미 투자자들은 하락하는 코인에 투자하기보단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이 아주 좋은 코인에 투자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점점 가격이 내려가는 이런 모습의 코인은 하락이 나오겠다고 판단을 하고 투자를 하지 않는데요. 이 차트 속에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트를 통해서 세력들의 패턴을 파악한다면 우리는 세력에게 속지 않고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상승이 나오기 전 횡보를 하며 바닥이 점점 내려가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조만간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판단할 수 있는 것이고, 추가적인 거래소 상장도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업비트에 상장됐을 때처럼 횡보가 나온 뒤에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고머니를 십 원에서 십일 원 사이에 매수를 하셨다면 손절 라인은 최저점인 구 점 오 원을 손절 라인으로 정하셔서 투자하시고 구 점 오 원을 잠시 이탈했다가 다시 구 점 오 원 위로 반등이 나와준다면 이 손절 라인을 돌파해주는 이 자리에서 다시 매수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실현 가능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밀크코인과 고머니 코인에 대한 분석을 해보았고요. 비트코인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핑크색 선인 오 일 이동평균선을 이탈할 때 매도하셔서 수익 실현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